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여기는 파주에 있는 GTR 슈팅 레인저고요. 최근에 유튜버 부부 섬멸단님이 여기 방문을 해서 그 영상을 보고 저도 파주 올 일이 있어서 겸사겸사 한번 방문을 했습니다. 오늘 사격 매치가 저희가 5월 달에 저희 팀이 끼리 자체적으로 있어서 그걸 어떻게 할까 구상도 할 겸 사격 연습도 간단하게 할 겸 해서 방문을 했고요. 다 하고 나서 시간이 좀 짜투리 시간이 좀 남아서, 제가 여기 빌린 시간이 2시간인데 짜투리 시간이 좀 남아서 영상을 이렇게 좀 찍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릴 거는 에어소프트를 처음 시작하시는 게이머분들, 이제 갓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팁 하나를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게임 때 좀 더 좀 잘 맞출 수 있는 팁이라고 할까요? 저만의 노하우를 말씀을 드릴 거고요. 이건 물론 저만의 노하우이기 때문에 본인 스타일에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게임을 아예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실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면 보시면 그래도 나름대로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른 거 떠나서 그냥 핸드건에 대해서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가 핸드건 했을 때 이제 기본적인 거, 파지법. 파지법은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건 하나 감싸지고 한 손으로 옆에 또 그 다른 주먹을 감싸지면서 요 자세, 요렇게. 자, 요 자세가 평균적인 핸드건을 잡는 자세입니다. 하지만 이런 거 다 무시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어요. 저희가 실제 총은 아니죠. 실제 총은 이게 맞아요. 그렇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에어소프트 건은 장난감이고 반동이 물론 없지는 않습니다. 가스다 보니까 가스로 인해서 슬라이드가 움직이면서 약간의 반동은 있습니다. 실제 총은 그 총알의 화약이 터지면서 심하게 이게 들려요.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잡는 방식은 이렇게 잡던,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잡으시는 분도 계세요. 이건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내가 어떤 스타일로 잡던 잘 나가서 잘 맞추면 그게 장땡이에요. 그래서 에어소프트에서는 그렇게 뭐 어떻게 잡는다고 해서 그렇게 제재받는 것도 없고 본인 스타일대로 하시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에어소프트를 처음 시작하시고 총을 좀 제대로 배워보고 싶다라고 하고 배우는 단계라고 하면 이왕이면 원래 권총 파지법대로 연습을 하시는 게 좋기는 하죠. 나중에 우리가 뭐 전쟁에 나갈 일은 없겠지만 어쨌든 기본적인 자세니까 이왕 배우는 거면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 이미 익숙해져서 이걸로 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잘 나간다고 하면 그냥 이렇게 하시는 게 더 맞는 것 같습니다. 파지법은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게임 때 우리가 잘 맞추는 방법, 그걸 말씀드릴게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쓰는 방법입니다. 보통 저희가 게임 때 시작을 하면, 자, 게임 중에 이동을 해요. 이동을 할 때 이 핸드건만 사용한다고 봤을 때 가늠자 가늠쇠를 조준하면서 이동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요 앞에서 대고 총구 방향 앞으로 하고 이 상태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계속 이동을 해요. 조준을 안 하는 이유는 계속 조준하면서 하면 시야각이 굉장히 좁아져요. 그리고 두 눈을 뜨고 한다고 해도 어차피 조준은 잘 안 되거든요. 한쪽 눈을 감고 하는 게 조준이 제일 잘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그냥 이렇게 가고요. 갔는데 갑자기 상대방이 나왔어요. 상대방이 나왔는데 여기서 가늠자와 가늠쇠를 조준하면서 격발을 한다? 이미 늦어요. 보통은 게임 진짜 많이 하신 분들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하다가 상대방이 나잖아요. 조준 안 하고 그냥 쏴요. 총구 방향 그 적 쪽으로, 상대방 쪽으로 하고 그냥 쏩니다. 그게 대부분 맞아요. 에어소프트 게임에서는. 조준하고 쏘는 게 연습이 안 돼 있으면 조준 절대 못해요. 아마 IPSC라는 이제 슈팅 쪽에 관련되신 분들이 하시는 거는 계속 그것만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빠르게 움직이고 빠르게 조준하고 빠르게 격발을 해야 되고 정확하게 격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은 가능하실 것 같은데 보통 우리 에어소프트 게이머들은 그런 연습을 크게 많이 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게임 때는 이렇게 이동하다가 적이 나오면 쏜다. 근데 이렇게 쏠 때 정확도를 높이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예전에, 지금은 저는 집에서 총을 아예 안 만집니다. 에어소프트를 아예 안 만지고 예전에 초창기에 시작했을 때 2년 동안만 연습을 했었거든요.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의 동작, 패턴들을 잘 보고 제 스타일로 접목을 해서 자연스럽게 제가 지금 5년 차가 되니까 게임하면 자연스럽게 저만의 스타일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게임 때 많이 그걸로 킬수도 많이 늘렸고요. 자, 보시면 집에서도 할 수 있는 연습입니다. 핸드건이 있잖아요. 거울에 대시고 거울 앞에 보시고 거울에다가 표적지 중앙 것, 뭐 스티커 하나를 붙이든 뭘 붙이든 가운데 거 하나를 붙이세요. 그리고 조준을 하는 겁니다. 가늠자, 가늠쇠와 제 눈에 일치를 해서 조준해요. 조준하실 때 조금 더 효과적인 건 다리를 한쪽 뒤로 뺍니다. 요게 했을 때 요거 요거 차이는 이렇게 하면 제 얼굴은 그대로인데 총구의 가늠자, 가늠쇠를 제 눈에 맞춰요. 요거 말고 뒤로 한 발 빼서 하면 자연스럽게 고개가 살짝 기울거든요. 그 상태에서 가늠자, 가늠쇠 제 눈 한쪽 눈 감고 조준을 하는 게 좋아요. 이거는 게임 때 대부분 생각해 보시면 장애물, 그냥 게임 시작하자고 하면 막 이렇게 그냥 돌아다니는 경우도 있겠지만 보통은 장애물 뒤에 숨어요. 장애물 뒤에 숨어서 얼굴만 내밀고 총구 내밀고 이 상태에서 고개 기울인 상태에서 조준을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이 상태가 많기 때문에 이왕이면 다리 한쪽 빼고 조준을 하고 살짝 숙여서 조준을 합니다. 거울을 보고 조준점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하시고 한쪽 눈을 감고 이 상태에서 조준이 됐다고 하면 두 눈을 다 뜨세요. 그리고 거울을 보세요. 움직이지 말고. 제 총구의 가늠자 가늠쇠가 제 눈 위에 어디에 위치했는지, 제 얼굴에 어디에 위치했는지. 보통은 오른손잡이면 코 오른쪽 눈 아래 여기 됩니다. 여기일 거예요. 대부분 다 똑같을 겁니다. 근데 본인은 좀 약간 틀릴 수 있으니까 요걸 기억하시고 연습할 때 총 반향을 이 상태에서 하든 뭐 상관없습니다. 이 상태에서 계속 조준하지 말고요. 여기 갖다 대려고만 연습을 하세요. 연습은 배반하지 않습니다. 계속 요것만 해보시는 거예요. 중앙점에 표적지를 붙여놓은 것만 계속 보면서 그걸 맞추려고 하면서 얼굴에 그것만 연습하세요. 이거 어느 정도 하신 다음에 딱 하시고 멈추세요. 멈추시고 한쪽 눈을 감아보세요. 그럼 제 눈과 가늠자와 가늠쇠가 일치가 되는지, 보통은 처음에 하시면 일치가 안 될 겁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총은 가만히 있고요. 한쪽 눈 감으면서 눈으로 움직여서 가늠자와 가늠쇠 일치해 보세요. 그러면 제가 표적지와 이 가늠자와 가늠쇠가 보고 있는 곳이 일치하고 있는지 아마 대부분 잘 안 될 겁니다. 처음에는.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시면 어느 정도 조준 안 하고도 이렇게 딱 봤을 때 그 표적지 부근에는 다 들어가요. 그래서 게임 때 딱 이렇게 하고 가다가 상대방이 순간적으로 나타났을 때 어차피 이러고 쏘는 경우는 없거든요. 보통 이러고 쏴요. 가다가 나타나면 제 얼굴에 조준 안 하더라도 제 얼굴의 위치에 갖다 대는 게 본능적으로 그냥 습관적으로 올라가서 그 위치에 대부분 가요. 그리고 격발하면 100% 정확하게는 안 가더라도 그 근처에는 가요. 정확도가 그러면 많이 향상이 된다는 거죠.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걸로 많이 뭐 도움을, 제가 그냥 킬수도 많이 늘렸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저만의 노하우긴 하지만 뭐 개인 스타일마다 틀릴 수 있겠죠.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좀 알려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장애물 있죠. 장애물에 숨어서 격발을 할 때, 그러니까 대치를 할 때는 보통 이렇게 서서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그냥 앉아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앉아서 최대한 몸은 안 내놓게 안쪽으로 숨기고 살짝 고개, 제 고개도 반쪽, 팔도 여기만 나올 수 있게끔 해서 이렇게 조준을 하고 계시는 게 좋아요. 앉아 있으면 상대방의 제 위치 노출이 좀 적어집니다. 이 방법도 하나의 게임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연습을 하실 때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우리가 특수부대, 전술적인 행동을 하는 게 있잖아요. 2명 혹은 4명이서 한 팀이 돼서 CQB 지역에서 문 쪽에 통과할 때라든지 어떻게 보면 이런 모서리를 돌 때 진입하는 전술훈련, 그거는 에어소프트 게임에 맞지 않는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런 전술훈련을 배워서 도움을 될 수는 있어도 에어소프트 게임 때 그렇게 하면 100% 전사당합니다. 자, 게임 때 우리가 여기서 전술처럼 이렇게 들어가면서 이렇게 보는 거, 이러면 100% 전사당해요. 상대방이 뭐 여기 조준하고 있으면. 그래서 안 맞고요. 보통 게임 때는 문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 보면서 살짝 보고 보면서 들어가는 게 맞아요. 뭐 실제 전술도 뭐 이렇게 비슷하게 하긴 하지만, 그리고 저기 있는지 없는지 보는 거는 그냥 그래서 빨리 내밀었다 끝나는 게 좋아요. 얼굴 순간적으로 내밀었다가 순간적으로 피해야 돼요. 이렇게 빠르게 했을 때 스캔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맞아요. <laughs> 안 맞으려면 이거 방법밖에 없어요. 그리고 시야각이 좀 넓어야 돼요. 처음 에어소프트 게임을 시작하시면 시야각이 좁아서 어디서 날라오는지도 모르는 비비탄에 맞고 그냥 전사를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 잘 안 되겠지만 하시다 보면 시야각을 넓히시는 게 좋아요. 적의 위치를 잘 보여야 그만큼 내가 잘 숨고 잘 격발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게임을 하면서 노하우를 좀 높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릴 거는 지금 이게 글록 19, 바로 이 글록 19 모델인데 저는 도트를 안 달았어요. 기존에 제가 처음 썼던 에어소프트 건은 VFC 글록 17이었는데 거긴 도트를 달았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달아보니까 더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안 달고 지금 해보고 있는데 이게 더 정확해요. 어차피 도트는 저희가 뭐 오리가 쓰지 않는 이상 이 반동 때문에 약간 레이 그 안에 초점이 흐트러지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불편해서 저는 이 모델을 쓰면서 도트를 아예 안 쓰고 있고요. 그냥 가늠자 가는 새만 보고 쓰고 있는데 이게 더 확실하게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이거는 본인 스타일대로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에어소프트 게임 때 핸드건을 사용했을 때에 좀 더 유용한 팁을 한번 알려봐 드렸고요. 이거는 말씀드리지만 저만의 팁입니다. 저만의 스타일로 말씀을 드린 거기 때문에 이게 맞다 안 맞다가 아니에요. 그냥 에어소프트 게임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 좀 어떻게 할지 모를 때 그냥 도움 되고자 한번 말씀을 드린 거니까 참고사항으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입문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팁이 있으면 생각나는 대로 또 한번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